나가고 있고 훈련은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오.
근데 우리 파비앙이요, 한국 문화 중에서도 사실은 그 음식 문화에 굉장히 관심이 많고 실제로 한국 음식을 참 좋아하기도 하고 요리 프로그램도 이제 진행하신다고 들었어요.
예.
네, 네. 저는 외국인들 위한 영어로 진행된 음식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데
와.
오,
예.
우와.
예.
한국 요리 중에서는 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어떤 게 좋아요?
네. 저는 분식집 같은 거 되게 좋아해요.
음. 오.
라볶이 뭐 이런 거 좋아하고,
와.
진짜 맛있어요. 예.
네, 만두 뭐 이런 거 되게 좋아하고, 그냥 반찬 뭐 이렇게 뭐 그냥 뭐 고기나 뭐 이런 거보다는 뭐 되게 채소 쪽은 되게
네.
아, 진짜?
좋아하고 찌개도 좋아하고 그래요.
노이어 씨는 우리 한국 음식이 처음부터 이렇게 딱 이렇게 입맛에 맞았어요?
아, 처음에 굉장히 고생했어요. 왜 고생했냐면은 매운 맛 때문에.
처음에는.
유럽 사람들이 매운 거 잘 못 먹어요.
아.
저도 마찬가지였지만 그래서 아까 라볶이 뭐 얘기 나오니까 저도 한국에 와서 이 매운 거 먹기 위해서 훈련까지 받았어요.
훈련.
훈련.
훈련이요?
특수훈련.
특훈.
특수훈련?
학원 가셨어요?
네, 특수훈련. 아니요, 저기 친구가 한국 친구가 저기 같이 살면서 그 친구가 떡볶이
학원이 있나?
아,
되게 맛있게 했어요. 그래서 그 떡볶이 굉장히 맵게도 했고.
아.
그래서 그 떡볶이 둘이 앉으면서 뭐 이렇게 먹으면서 땀 흘리면서 눈물까지 콧물 다 흘리면서 <laughs> 이렇게 먹으면서 서서히 그 매운 거 먹게 되더라고요.
예. 예.
뭐 이제는 뭐 잘 먹고 되게 좋아해요.
그래요? 그래도 아내분이 이제 한국인이다 보니까
오.
그렇죠.
한국 음식을 좀 많이 드시는 편 아니세요?
네, 먹긴 당연히 많이 먹죠. 당연히 많이 먹고 그다음 저도 여러 가지 한국 음식 뭐 여기 요리사 거의 되시는데 저도 취미로
취미.
요리 많이 해요. 뭐 아주 전통적인 한국 음식에서 청국장.
어.
청국장.
청국장?
청국장 우리 와이프도 잘 끓이지만 우리 애들
어우.
진짜?
말리하면은 아빠 만드는 청국장 최고.
네? 아니, 청국장은 그 특유의 냄새 때문에
대박. 진짜? 잘 못 드시는데?
네.
외국 분들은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은데.
거부감이 있는데.
저도 청국장 처음에 먹었을 때
네.
예.
이 냄새 때문에 굉장히 거부감이 일어났어요.
뭔가 좀 꼬릿하잖아요. 예, 예.
그 시골에 가서 어디 맛있는 집에서 그거 먹게 되는데 냄새는 고약하고 진짜 거부감 나고 그래서 먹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먹어보니까
네.
어.
이야, 이런 음식 다 있나.
어머.
고소하면서 몸에 들어가서 그 에너지, 우리
어? 예? 에너지.
한의학에서 기라고 하잖아.
예, 예.
그걸 올려요?
기가 이렇게 쫙 가서 발가락까지 정말 정말 발까지 이렇게 기 흐르는
어. 야.
너무 먹음직스럽게 얘기하세요.
거 딱 느끼면서 야, 이거 진짜 보약이다.
그러니까.
예.
아.
아니, 근데 우리 파비앙 씨는 정말로 한국 요리 사랑하다 보니까 책을 내셨다고
야.
근사해요. 이렇게 근사해요.
합니다. 근데 정말로 한식으로 파비앙의 한식 이래서 요 레시피는 이제 외국인 친구들을 보기
어.
네.
좋으라고 만든 건가요?
네, 맞습니다. 제가 프랑스에서 냈어요.
와. 와. 아니 제가 보니까 아까 깻잎 장아찌도 있고요.
그래서
여기
감자.
지금
감자조림. <laughs>
감자조림.
네.
감자조림.
그다음에 이거 봐요. 호박전.
호박전.
사실 이런 게 어려운 거거든.
호박전.
단순한 게.
야.
야, 김치전.
호박전은 어렵진 않습니다.
김치죠. 제일 쉬워요. <laughs>
<laughs> 야, 대단하네요.
예, 야, 대단합니다.
이게 이제 프랑스 사람들도 한국 음식을 좀 만들어 먹게끔 하려고 이 책을 내신 거군요.
그렇죠. 예.
프랑스 사람도 좀 한국 음식을 만들어 먹나요?
예, 요즘은 이제 한류는 있잖아요. 보통은 K-팝이나 뭐 한국 드라마 이렇게 생각하는데 요즘은 한식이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그렇죠.
유럽에서. 그 중에도 프랑스라는 나라에서 미식의 나라잖아요.
네.
네.
그래서 프랑스 사람들은 외국 음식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거든요.
네.
근데 제대로 된 한식 책이 없어서 제가 한번 만들어 봤는데
아, 그렇군요.
야.
반응이